칠판에 적혀있는 제목 한번 읽어볼래?
테셀레이션 컵 만들기.
테셀레이션 컵 만들기.
응, 맞아. 오늘부터 3차시 정도 금요일까지 갈 것 같아. 세 번째 시간까지 이렇게 tessellation이 활용된 컵을 만들겠습니다. 원래 이 컵에 아무것도 없었어.
어, 저게
근데 디자인을 해가지고 열로 전사시켜서 이렇게 만든 거야.
안 돼.
디자인을 하는 작업이 필요하고 열 전사 처리가 필요해. 근데 이걸 하려면 tessellation이 무엇인지 배워야 돼.
알아야 돼요.
일단 tessellation이 무엇인지 살펴볼 거고 어떻게 tessellation을 디자인하는지 그 방법들도 보겠습니다.
와.
자, 목차부터 보자.
어,
자, tessellation이 무엇인지 배우겠습니다. tessellation의 종류가 있거든. 살펴볼 거야. 그 다음 실생활 속에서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tessellation들을 그림으로, 작품으로 보겠습니다. 그다음 tessellation을 만드는 4가지 방법도 있는데 이거를 오늘 살펴볼 거야. 이거 중요해. 이걸 이용해가지고 디자인을 해야 되거든. 그 다음 나만의 하나뿐인 tessellation 컵 만들기를 오늘 시작할 겁니다. 오늘부터 해서 마지막 요일까지. 오늘이 수요일이, 화요일인가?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진행할 거야. 마지막에는 다 만들고 발표까지 하겠습니다. 발표 후에는 이제 개인 만든 컵은 집으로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전 다 봤어요.
자, 먼저 tessellation이 무엇인지 보자. 혹시 tessellation 들어본 친구?
짜요.
뭐야?
정신이 안 돼요.
일정한 도형으로 이렇게 따다따따 돼 있는 거?
맞아. tessellation의 중요한 요소는 어떤 도형이 반복적으로 그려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도형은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다각형이 될 수도 있고 꼭 다각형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어떤 일정한 형태의 도형들로 평면이야. 평면을 빈틈없이 채우는 것을 tessellation이라고 하고 한국어로는 쪽매 붙임 또는 쪽매 맞춤이라고도 해. tessellation. 그 예시 아래 보이십니까?
네.
세 개 지금 갖고 왔는데 지금 같은 패턴이 반복돼서 그려지고 있지.
아름답네요.
여기는 나비인가? 나비 같은데 나비가 파란색 나비도 있고 노란색 나비도 있어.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좀 달라, 규칙이. 그다음에 여기는 물고기 새가 반복돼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tessellation의 종류. 먼저 첫 번째, 정규 tessellation이라는 게 있어. 정규 tessellation은 이거 봐봐, 얘네 특징. 여기를 이루고 있는 도형이 어떤 도형이야?
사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
정다각형입니다. 근데 정다각형 하나로만 이루어진 tessellation이야. 정다각형 하나로만 이루어지려면 한 점에서 모이는 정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360도의 약수여야 됩니다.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n분의 180도 곱하기 n-3, 이거 기억나?
네.
이 친구가 360도의 약수여야지 한 평면을 빠짐없이 채울 수 있거든? 그러려면 이 n값을 구해보면은 딱 세 가지만 나옵니다. 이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360도의 약수가 되는 n값은 3, 4, 6만 나와. 이건 계산한 값이야. 그래서 정규 tessellation은 세 가지만 존재합니다. 정삼각형으로만 채우거나 정사각형으로만 채우거나 정육각형으로만 채우거나. 이게 정규 tessellation. 다음 준정규 tessellation. 두 가지 이상의 정다각형들이 보이지? 마찬가지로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가지 이상의 정다각형이 사용이 되었고 규칙이 같습니다. 그 규칙이 같다는 거는 한 점에서 모이는 다각형, 정다각형의 개수가 같다는 뜻입니다. 여기도 같을 거야. 이게 준정규 tessellation입니다. 다음 비정규 tessellation. 마찬가지야. 두 개 이상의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tessellation인데 규칙이 깨집니다. 한 점에서 모이는 정다각형의 개수가 달라져. 이 친구 하나 볼까?
어지러워.
중간? 예를 들어 이 점 보면 이 점에서 정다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 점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규칙성이 깨진 한 점에서 모이는 정다각형의 개수가 다른 tessellation이 비정규 tessellation입니다. 지금 세 가지를 봤잖아. 정규, 준정규, 비정규. 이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야? 일단 tessellation입니다.
정사각형.
맞아. 정다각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여기서 궁금하지 않아? 그러면 tessellation이라는 거는 정다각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될까?
아니요.
아닙니다. 원래 처음에는 정다각형으로만 이루어진 걸 tessellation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더 폭넓게 사용해. tessellation을 이루는 도형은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심지어 사람도 괜찮아. 천사, 악마, 그림도 도형이야. 왜냐? 그 도형을 점, 선, 면이 이루고 있기 때문이야. 그 그림을. 그래서 우리가 그리게 될, 디자인하게 될 tessellation은 꼭 정규, 준정규, 비정규가 아니어도 됩니다. 다양하게 도형을 사용하길 바랍니다. 실생활 속에 tessellation이 어디에 이용됐는지 볼까? 여기는 스페인의 알람브라 궁전이야. 이 문양을 보면은 같은 무늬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어지러워.
tessellation입니다. 여기 옆에 어딘지 아시는 분?
저요. 경복궁.
아, 그래? 맞아. 경복궁의 문양이야.
어떻게 맞췄지?
여기 위에 있지? 여기 직사각형 모양 안쪽은 어떤 tessellation일까?
오각형, 아, 육각형.
그걸 뭐라고 그랬지? 방금 우리 했어. 정규 tessellation, 정다각형 하나로만 이루고 있습니다.
사각형. 우각.
그치? 그 옆에 둘러싸고 있는 여기 부분은 그냥 tessellation이지.
아, 더 T.
정다각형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tessellation.
T.
저게 뭔 의미지?
약간 리을자 같기도 하고 디귿자 같기도 하고 이것도 하지만 반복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복궁이야.
형 그러면 저기 위에 기와 지붕도 tessellation 아니에요?
그치. 기와 지붕도. 우리 교실에도 많아. tessellation 구조가. 어디 있을까?
Tessellation. 여기요.
저기
맞아. 천장. 그 다음에 타일, 바닥.
여기. 여기요.
머리카락이
옷 문양도 생각보다 많이 쓰거든? 지금은 없네. 많습니다. tessellation이. 그리고 벽지도 tessellation이야.
태극기.
떨어졌는데.
같은 도형이 반복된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안쓰는 다르네.
tessellation으로 유명한 화가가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에셔라는 화가가 정말 유명해.
실내 그 미끄럼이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에셔, 에셔.
에이션은 압니다.
에셔 볼까? 에셔? 세 개 다 에셔의 작품입니다.
오징어 다리다, 오징어 다리.
이거 지금
되면 안 돼,
장어 아니야, 장어?
뱀입니다, 뱀. 같은 무늬가 계속 반복돼서 나오고
백호사.
장어가 뱀이랑 그냥
있어. 근데 안으로 갈수록 좀 작아지고 있지, 그 넓이가.
네.
에셔의 마음이 표현이 되었겠지? 에셔.
작아지는 마음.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무엇이 보이십니까?
코로나.
박쥐.
악마, 악마,
천사. 박쥐, 박쥐.
박쥐.
크게 두 파트가 보이셔야 하는데 천사
아, 천사 악마.
그건 안 돼?
악마입니까? 한번 찾아볼까?
하얀색.
이분은 뭐야? 검은 색깔 친구.
악마.
박쥐.
악마.
뭐 악마, 뭐 박쥐, 뭐 배트맨 다양하게 나올 거야.
천사,
천사가 어딨어?
그리고 여기
천사.
봐봐.
하얀색.
사이 오른쪽 배트맨
천사. 천사.
천사와 악마라고 하면 무엇이 먼저 보이셨습니까?
악마요.
악마요, 악마요.
뭐야? 전 천사가 어디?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겁니다.
나 천사가 보이지도 않는데.
저기
안 보여? 천사 안 보입니까?
선생님
억까예요.
여준이의 마음이 그렇게 나쁘다면.
나 아무도 아니라고.
지금 흰색 친구, 그냥 친구라고 할게.
억까입니다.
흰색이랑 검은색이 반복돼서 나오고 있어. 근데 가장자리로 갈수록 점점 또 작아지고 있어.
강아지.
그 넓이가. tessellation입니다.
아니 안 보이는데?
저기 있잖아.
선생님 이름 좀 알려주세요.
보인다. 아, 보인다, 보인다.
아니 안 보여 진짜.
여준이 마음이
안 보일 수 있어.
억까입니다.
예, 우리의 마음을 반영하는 거거든.
다크다크해서. 여준이 마음에 마구니가 잔뜩 들어갔어.
야, 이거 보자. 자, 여기는 뭐가 보이십니까? 이거는?
원형이에요.
맞아, 맞아. 도마뱀이 지금 패턴이 반복돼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술 작품에도 다양하게 tessellation이 사용이 됐어.
아 진짜 나 이상하다 진짜.
그냥 여준이. 여준이 마음속에 뽕마구니가 잔뜩.
이제 조금 이따가 tessellation 디자인 시작할 건데 만드는 4가지 방법 살펴봅시다. 이거는 우리 영상을 통해서 같이 볼게. 이 영상 안에도 에셔의 작품들이 많이 나오거든? 같이 살펴봅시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에셔의 마음이 반영이 됐을 거야. 메비우스의 띠네. 다시 돌아오자. 정리하면 tessellation을 만드는 방법이 4가지가 나왔는데 회전이동, 회전시켜서, 그다음 평행, 움직여서, 그다음 대칭, 거울 모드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다음 미끄러짐 반사, 이렇게 4가지가 있어. 이거를 적절히 조화해서 tessellation 디자인이 들어가도록 만들어야 돼. 자, tessellation이 뭐라고?
쉽게 얘기하면?
테셀레이션.
무한 무한 무한.
Tessellation이 뭐야? 지금 계속 tessellation이 무엇인지 봤고
컨트롤 C 컨트롤 V.
반복 반복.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데 회전도 가능, 평행도 가능, 반사 모드도 가능합니다.
CV.
자, 다음으로 이제 진짜 만들 거야. 디자인 시작할 겁니다. 잘 들어.
와우.
응. 자, 앞에 볼까? 자, 준비물을 좀 보자. 자, 컴퍼스 활동지 1. 활동지 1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 두 개가 그려진 활동지 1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한 사람당 하나씩 가져가셔야 합니다. 한 사람당 하나씩. 그리고 전사용 사인펜 두 종류.
안 돼.
앞에 우리 학급통에 있는 사인펜이 아니야. 자, 전사용 하나는 굵은 거고 그 굵기가 하나는 얇은 겁니다. 두 종류. 그리고 전사용 색연필 이렇게 한 키트를 세 개가 들어있지. 이거를 두 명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에서 이렇게 하나 세트를 쓰셔야 합니다. 같이. 일단 이게 준비물이야. 다 이거 가져가야 돼. 좀 이따가. 그 다음 주의사항. 디자인을 할 때 그림이 쌤이 이거 한 건데 이건 이미 붙여놓은 건데 마지막에 이걸 직사각형 모양을 잘라가지고 컵에 입힐 거야. 근데 컵에 입힐 때 바깥쪽으로 입히는 게 아니야. 디자인 한쪽이 컵을 바라보도록 입힐 거거든? 그럼 이렇게 입히면 내가 왼쪽부터 오른쪽을 디자인했잖아. 이게 좌우가 반전돼서 입혀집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는 거울 모드를 생각해서 디자인을 해야 돼. 특히 글씨 쓸 때. 내가 왼쪽에 표현한 이 그림들이 컵 오른쪽으로 갑니다. 주의사항이야. 특히 글씨. 거울 모드로 디자인합니다. 그리고 지금 활동지를 받으면 공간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연습용, 하나는 실전용이야. 둘 다 사실 실전용으로 사용해도 되는데 이걸 나누는 이유는 한번 구상 미리 해보고 그 다음 실전에는 진짜 하라는 뜻이야. 근데 실전용, 내가 진짜 전사 입힐 디자인을 할 때에는 반드시 지금 나누어주는 채색 도구, 전사용 사인펜 두 종류, 전사용 색연필만 이용합니다. 개인이 가지고 있는 필기도구 이용하시면 하나도 옮겨지지도 않을 뿐더러 더러워져. 옮겨질 때. 막 점 생기고 막 그렇거든? 그러니까 나눠주는 채색 도구만 사용합니다. 진짜 옮길 거에는. 그리고 이 채색 도구가 색연필, 사인펜 각각 2만 원짜리야.
교련복.
와우.
장난치다가 또는 우발적으로 색연필이 부러져서 뭐 망가졌다.
아니면 교련복을 내면 되겠다.
변상하실 수 있습니다. 공동의 물건입니다.
나왔어요.
소중하게 다루자.
자, 여기 주의사항까지 했고, 그러면 어떤 것들을 디자인해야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해. 테셀레이션 컵 만들기. 이게 머그컵에 무엇을 담아야 할까? 여기 뭐가 담긴 것 같아?
커피.
물.
뭐가 담겼을까?
커피.
우유.
뭐가 담겼을까 여기?
여준이 마음.
크게 두 가지가 담겼습니다.
공기.
진짜.
먼저 첫 번째는 수학이 담겨 있습니다.
에어.
와.
보이십니까?
안 보이죠?
네, 잘 보입니다.
안 보여?
안 보이면 나쁜 사람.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까? 어떤 수학이 담기냐?
나쁘다 그래.
지금 우리 뭐 배웠어 계속?
도형.
테셀레이션.
테셀레이션 배웠지, 그치? 맞아. 정다각형도 배우고 교과서에서 그 내용들이 녹아 들어가야 돼. 담겨야 됩니다. 컵에 쏙. 아이고, 진짜 담겼네. 테셀레이션. 야, 테셀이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평면도형의 성질, 기본도형과 작도 배웠지. 두 단원 배웠지. 다 평면에 할 수 있는 것들이야. 그 내용들이 들어가야 돼. 2학기 수학. 2학기 수학을 집어넣어. 여기다 이렇게 담아. 알겠지?
공기를 담아야죠.
지금 어떤 걸 그리던 다 수학입니다. 점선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와.
자, 테셀레이션 한 포인트라도 담아야 됩니다. 이거를 전체를 다 tessellation을 해도 되고 아니면 한 부분만, 부분 부분만 해도 됩니다.
흰색 컵에다 못 담아요.
하지만 하나 이상은 담아줘야 돼, tessellation이. 나중에 디자인 확인하고서 전사할 건데 tessellation이 안 들어가 있다. 다시 그려올 수도 있습니다. 꼭 하나 들어가도록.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또 뭐가 있습니까? 여기 안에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공기요.
물.
안 보이십니까?
우리의 꿈.
보이잖아.
우리의
콜라.
쌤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와, 마음. 저 이미 다 쏟아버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지금 담겨 있어. 가득 차 있어.
그 아까
누구의 마음을 담냐? 나의 마음을 담아야겠지?
와, 넘쳤어.
떨어졌어요.
이건 쌤 거니까 쌤의 마음을 담은 거고, 이제 그대들이 디자인하는 거에는 그대들 각자 스스로의 마음이 담겨야 돼. 수학적인 요소, 그 다음에 마음이 담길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하자. 자, 준비물 나눠주겠습니다. 수학부장 2명, 3명, 도움이 좀 나오자.
종이나 가져와.
자, 지금 전사용 종이 나눠주겠습니다. 이것도 일반 A4 용지랑 달라. 여기 샤프로 썼다가 지우면은 잘 안 지워지거든? 그걸 좀 고려해서 하길. 이거 한 사람당 한 장씩.
안녕하세요.
와, 유비한테 왜 그래? 너한테 해줄까?
근데 선생님.
자, 컴파스도 나눠주겠습니다. 한 사람당 하나씩. 장난치지 마, 알겠지? 짝꿍끼리 두 명이 한 모둠으로 앉아있는 거잖아. 둘 중에 한 명 나와가지고 채색 도구 3개 가지고 갑니다.
아,
쌤이 줄게, 사람.
자, 지금 앞에 쌤이 디자인한 거에 섹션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렇게 나누지 않아도 됩니다. 자유롭게 그대들의 마음을 담으면 돼.
이파 그려야겠다.
그리고 혹시 전사지 필요하면 더 주겠습니다.
2학기 수학이 뭐 배웠냐?
교과서 참고. 자, 교과서 피고 참고합니다.
6.5.
둘 다 실전용으로 사용해도 되는 건데 하나 일부러 구분해 놓은 거야.
선생님, 2학기 때 평행 배웠으니까 평행해도 돼요?
다 사용해봐. 근데 너무 수학적인 요소만 담으면 안 돼. 마음이 꼭 담겨야 됩니다.
이거 연필로 밑그림 그리면
아, 예시를 조금 더 보여줄게. 자, 예시입니다. 지금 나오는 것들이.
아, 저 딱 봐 내가 했네.
근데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시간까지 디자인 완료 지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사하면서 발표하면서 마무리 지을 거야.
선생님, 연필로 밑그림 그려도 되냐요?
비추천.
에?
비추천. 조금 더럽게 될 수 있어. 연필로 그리면. 밑그림 그릴 때도 사인펜 이용해서 그려야 돼. 살살. 연한 사인펜 이용해서. 해요.
말라 했는데. 연필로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여기다 쓰지 마. 여기다 써, 차라리. 자, 지금 시간 3분 남았거든?
에, 됐다.
덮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던 사인펜, 색연필 다 집어넣고 반드시 전사용 활동지 이름 써서 제출해. 둘 중에 한 명이 다 걷어서 가지고 옵니다.
아, 진짜네.
활동지는 여기 앞에다 제출.